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패라고 합니다. 드디어 오랜만에 박스 영상 찍네.
유패 업.
일단 오늘 찍을 영상, 이게 분명히 그 영상 이후로 올라갈 겁니다. 제가 아마 그 박스 영상 찍던 중에서 이 네오스 공격이라는 박스를 보셨을 거예요. 아마 그거 올리고 나서 이거 올리겠지?
냉.
아무튼 그래가지고 이 네오스 공격, 그때 제가 분명히 설명하기로는 익명이가 되게 기대를 많이 해가지고 익명이랑 같이 뜯겠다 했지만, 익명이랑 그리고 우리 멤버인 소피아 익명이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저 혼자 찍게 되었습니다.
何これ。
뭐 아무튼 그래서 혼자 찍게 됐지만 <laughs> 혼자 찍게 됐네. 우리 육아 패밀리 멤버 말고도 같이 유희왕할 친구를 구해야 할 것 같아. 내가 보면 가끔 보면 되게 외롭게 되게 영상 찍는 느낌이야. <laughs> 일단 네오스의 공격, 뭐 그림 이대로 여기는 에어네오스를 얻기 위해서 이 박스를 일단 뜯을 거고요.
한심.
뭐 물론 에어네오스를 그냥 구매하는 방법도 있긴 한데, 이게 솔직히 뜯는 이유가 있다면 그냥 재발했더라고요. 그 TC샵에서 보니까.
에휴.
기념 삼아서 또 히어로 듀얼링크스에서 에어네. 아니 여긴 리얼이야. 리얼 히어로는 날 배신할 리가 없어. 한번 뜯어보도록 합시다. 거기는 사이버세계고 여긴 현실이야. 자, 갑시다. 합성마술, 글로모스, 구제장치, 그 다음에 샤이니 스피릿과 에어 허밍버드 바로 나와줍니다. Super rare. Super rare 맞지? Super rare. 그렇지. 그렇지. 리얼 듀얼은 날 배신할 리가 없지. 일단 이거 좀 정리 좀 하자. 썸네일은 다 찍었다.
냥.
좋아요. 에어 허밍버드 그냥 바로 나왔고요. 그렇지. 얘네가 날 배신할 리가 없지. 아, 얘네가 지금 몇 년째 내가 이거 박스를 뜯고 이렇게 같이 함께하고 있는데, 이 다른 헐토스 그런 팩은 절 배신해도 상관없습니다. 히어로는 10년 전부터 뜯었고 팩입니다.
냉.
각성의 증표, 야이치, 어비스, 리플렉트레이, 다크솔. 오랜만에 본다, 오랜만에. 고등의 의식슬, 카몬, 벨프로미넌스. 이름 되게 어렵구나. 방문, 에일리언 사이코. 옛날부터 본 걸로 기억하는데 되게 이름을 못 외우네. 안개성, 야리자, 그 다음에 평온한 현자, 섬광타, 그 다음에 레이지어스입니다. 시르게 병마, 카몬, 자객 카키. 아, 얘 카키라 하는구나. 오, 구체장치, 그 다음에 사이클론입니다. 웬일로 이렇게 한 번에 보고 있냐? 에이세포 3포 폭탄. 후, 안 틀렸다. 야리자, 평온한 현자, 그 다음에 봉인해서, 그 다음에 샤인 스피릿입니다. 합성마술, 나사시, 카키, 질풍, 흉살신가, 그 다음에 밤안개의 스나이퍼? 이건 뭔 카드야? 나 이런 카드 처음 봐. 몬스터 카드명 한 개를 선언한다. 선한 몬스터가 상대가 일반 소환 특수소환을 리버스를 했을 경우 선언한 몬스터와 이 카드를 게임에서 제외한다. 어? <laughs> 저런 얀데 같은 카드가 있었단 말인가? 개쩔잖아. 여성무사 잔지, 여성무사 잔지, 그린, 리플렉트 레인, 다크솔. 아, 다다미 뒤집기구나.
빛나길래 혹시나 했더니 아니었군. 각성의 증표, 그 다음에 웜, 방문, 사이코. 오, 프로스트사우루스네요. 옛날에도 잘 안 썼던 카드. <laughs> 공격력은 높았지만 하필 나온 시기야 GX. 고등의 식슬, 그 다음에 1호, 그 다음에 퍼피플랜트, 섬광탄, 레이저였습니다. 섬광탄 옛날에 되게 많이 썼는데. 그렇지, 이 턴에 end phase가 된다는 것 때문에 한 대 맞고 end phase라고? 그럼 상당히 main phase 2를 없애자는 것 때문에 참 좋아했던 카드지만 듀링은 main phase 2가 없더라고요. 그리고 듀링 히어로는 날 배신했지. 카몬, 헬프레이서 방문 다크소울입니다. 에이, 저리가! 시엔 안개성, 졸병, 구세장치, 사이클론. 오, 대장군 시엔! 오, 대장군 시엔. 오, 되게 오랜만에 해본다. 그냥 육무도 맞춰야 하나? 시르게 명마, 그 다음에 글로모스, 괴래충, 스피릿과 스파이럴 드래곤입니다. 옛날에 백룡 대신해서 썼던 걸로 기억은 하는데 정말 옛날 일적이네 진짜. <laughs> 삼포폭탄, 야이치, 어비스, 리프렉터레이와 그랜드몰입니다. 많이 쓸 것 같으니까 위에다 빼놓을게요. 그 다음에 야리자, 평온한 현자, 섬광탄, 사이코와 그랜드네오스, 얼티! 크! 크! 그렇지, 이 맛에 그랜드네오스 떴지. 아, 이 맛에 에어네오스 뜬다고 하는 거 잘못 말했구먼. 아, 역시 리얼 히어로는 날 배신하지 않아. 그냥 바닥에다 버리자 이거. 와, 아주 좋습니다. 에어네오스 안 나와도 그랜드네오스가 얼티로 나왔으면은 인정해줄만해요. 고등의 식술, 그 다음에 그린, 봉인서, 사이클론과 정숙한 성자입니다. 이거 덱 한번 만들어보고 싶다. 아마 이거, 그렇지, 이거 평온함이란 정숙한 이렇게 해가지고 뭔 덱이 나오려나? 그 다음 시엔 안개성, 야리자, 질풍흉살진, 샤인스피릿과 퓨저니스트 킬러입니다. 아, 융합 몬스터는 데미지 스탯이 0이 된다는 그런 말이 있네. 근데 융합이 메인이 될 리는 없었다고 한다. 시르게 명마, 나사시, 웜, 리플렉트레이, 솔, 퍼피플랜트, 방문, 사이코, 고등의 식술, 이로우, 괴래충, 어스, 암흑계 거래 슈퍼레어입니다. 빛나는 거 맞아? 아, 빛나고 있구나. 옛날 카드는 되게 빛나는 게 뭔가 뜸들여져 있다고 해야 할까, 티가 안 난다고 해야 할까, 분명히 카드 일러스트는 멋인데 소소하다고 해야 할까, 좀 레어도가. 아무튼 암흑계 거래 슈레 나왔습니다. 이거 뜻밖의 부가적인 게 얻고 싶은 게 더 많아가지고 이득 볼 건 다 보고 있네요. 카몬, 카키, 구세장치, 어스입니다. 이게 시크릿이 나오던가. 안개성, 졸병, 어비스, 섬광탄, 디디크로. 진짜 저희 쪽 엔젤님이라, 아, 야돈이라고 하구나. 이제 맨날 엔젤님이래. 야돈이라고 있는데 야돈이 디디크로 맨날 저 괴롭혔어가지고 참 좋아하는 카드입니다. 헬프레스 구세장치, 사이클론, 그 다음에 프로스트 사우루스고요. 그러면 가이가 그립다. 명마, 오! 융합몬스터, 현자, 리프렉트레이, 샤인플래닛, 아, 그랜드네오스 ultra rare. Not bad. 나쁘지 않아요. 뭐 꽝 대신 닭이라고 에어네오스가 나온 대신에 뭐 그랜드네오스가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. 뭐 그렇다면 에어 허밍버드를 포기하고 그럼 그랜드네오스 덱으로도 만들면 되지. 우리 언제나 덤핑을 해주는 그 제한 카드가 있으니까 말이야. 그 다음에 삼포폭탄, 야이치, 카키, 방문, 소울입니다.
자, 그 다음에 합성마술, 카몬, 섬광탄, 사이코, 스파이럴 드래곤. 속도 좀 내볼까요? 각성의 증표, 야리자, 그린, 어스, 그랜드몰. 좋아. 꽝 대신 낭만 선언 중. 크! 고등의 의식술, 카몬, 웜, 구세장치, 정숙한 성자. 안개성, 야리자, 그린, 봉인서, 사이크론. 취득의 명마, 나사시, 웜, 흉팡. <laughs> 어째 말 잘하고 있다더니만 계속 말 잘하길래 오 웬일로 이렇게 말이 잘 안 꼬이지 했더니만 바로 꼬여버리네. 폭탄, 플랜트, 리플렉트 레이, 솔가, 카드 트레이더. 아, 이거 슈퍼 레어네요. 아니 이게 어두워서 그런가 내 방이 지금? 이게 슈퍼 레어가 맞거든요? 슈퍼 레어 맞는데 지금 영상에서 보면 이게 거의 지금 티가 안 나잖아요? 얘가 슈레가 맞습니다 지금. 빛나긴 빛나요. 그러니까 노멀 카드에서 빛나는 게 아니라 슈레어에서 빛나는 건데 티가 안 나요. 왜 이런다냐? 뭐 아무튼 슈퍼 레어 카드 트레이더 하나 나왔습니다. 고등의 식술, 잔지, 괴래충, 방문, 에일리언 사이코는 아까부터 뭔 카드야 이거. 나 되게 옛날부터 많이 봤는데. 일반 소환 반전 선공했을 경우 수입 표시가 된다. 이 카드가 필드 안면 표시 존재한 A 카운터 원천시 몬스터는 공격 선언할 수가 없다. 오! 오, 이렇게 에일리언을 락을 걸 수가 있었구나. 처음 알았죠. 신안개성, 1호, 섬광탄, 레이지어스, 퓨저니스트 킬러. 그 다음에 명마, 졸병, 어비스, 사이클론 디디크로입니다. 이 퓨저니스트 킬러로 나중에 한번 그 뭔가 상황극이라고 하죠. 상황극 같은 거 해가지고 <laughs> 융합덱의 전통적인 킬러가 있지 하면서 한번 해볼까?
한심.
폭탄, 글로모스, 헬 프로미넌스, 구세장치, 스피릿입니다. 참 얘네들은 만든 건 좋았는데 레벨이 너무 높단 말이지. 합성마술, 야이치, 현자 융합 몬스터, 그랜드네오스 얼티 2장. 와우! 와우! 그랜드네오스 3장 다 모았다. 야후! <laughs> 어쩌다 보니까 목표가 변해버렸구먼. 증표, 카몬, 카키, 방문, 다크소울입니다. 아, 다크니스 소울, 다크소울이래. 야리자, 그린, 섬광탄, 사이코, 오! 고대이룰. 상급 일반 몬스터한테 잘 쓰이는 카드죠. 고등의식슬, 일렉트리웜, 구세장치, 어스, 네오스포스 이쪽으로 빼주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팩입니다. 시인의 안개성, 글로모스, 그린, 봉인서와 이제 데스 사이클론이고요. 이게 에어네오스가 안 나와가지고 살짝 실망을 할 뻔했지만 그 꽝 대신 닭이라고 제가 얻고 싶었던 카드들이 되게 많이 나왔습니다. 자, 일단은 정리 좀 하고요. 좋아, 노멀 라인은 그냥 싹 다 집어넣고요. 자, 그랜드네오스 얼티 2장에 그 다음에 울트라 레어 이렇게 해서 총 이제 그랜드네오스가 3장이 되었고요. 그리고 이제 그랜드몰 2장 거의 세트라 보면 되죠. 그 다음에 이제 에어 허밍버드 슈퍼 레어, 카드 트레이더, 밤안개의 스나이퍼라고 되게 재밌는 카드 찾아가지고 정말 이제 만족스럽습니다.
그리고 이제 부가적으로 얻은 카드, 그다음 대장군신, 암흑계의 거래, 그 다음에 카드 트레이더, 이렇게 해서 나름 알차게 얻었다고 해야 할까? 물론 이제 에어 네오스가 나왔으면은 훨씬 더 좋았겠지만 이 그랜드 네오스의 얼티 두 장과 울트라 레어 한 장이 남으로써 기분이 싹 좋아졌습니다. 제 입장에서 만족스럽고, 그리고 무엇보다 대장군신도 나왔고 암흑계의 거래도 나왔고 그 다음에 카드 트레이더도 나왔어요. 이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<laughs> 이건 개인적으로 되게 만족스럽습니다. 뭐 나중에 에어네오스는 그냥 따로 얻는 걸로 하죠. 그리고 아마 에어네오스가 어차피 집에 있어요. 그냥 찾으면 나올 건데 익명이가 못 찾아가지고 박스 짜있던 거여가지고. <laughs> 자, 아무튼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. 뭐 맨날 박스 영상 찍을 때마다 그렇게 썩 좋은 결과 못 보여드리긴 하는데 그래도 나름 괜찮은 결과였던 것 같습니다. 영상 마칠게요. 안녕!